네, 이번 문제는 2016년 수능 문제 17번 문제인데요. <laughs> 정답률이 15%다라고 해서 많은 친구들이 당황했을 것 같기는 한데 사실 2016년 문제라서 그런 거고요. 지금은 여러분 다 잘 풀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 읽어보면 우선 조건부터 천천히 따라갈게요. A가 A'에 대해서 완전 우성이다 라고 했고 이 문제는 지금 연관으로 문제 풀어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1348에서 디귿 발현되었고 2567에서는 발현되지 않았다. 많은 친구들이 이걸 보고 나서 바로 디귿이라고 하는 것을 적어놓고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선생님은 그렇게 좋은 습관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문제를 조금 끝까지 읽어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 편인데요. 이 문제는 하나의 염색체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빠르게 성인지 상인지를 해석해주면 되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밑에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 항상 나왔을 때 표나 상대량에 대한 정보들이 나왔을 땐 1순위로 해석하셔야 되는 게 바로 표입니다. 그래서 가계도를 먼저 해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가계도보다 뭐 밑에를 먼저 보고 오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위에서 가계도만 가지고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에 이런 조건들을 달아서 자료들을 추가로 주는 것이기 때문에 자, 아래 자료들을 먼저 해석하면 좋은데 선생님은 여기가 눈에 잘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 숫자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 숫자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더 생각하면 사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따져봐야 되겠죠? 자, 어쨌든 이렇다라고 했는데 우선 알아낼 수 있는 사실 볼게요. 5번이 B가 두 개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5번이 정상이기 때문에 여기 5번이 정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B라는 유전자는 무조건 정상 유전자 체크 가능하고요. B'는 유전병 유전자 바로 체크 가능하겠죠. 그런데 4번의 경우에는 B'을 B가 두 개, 그러니까 B가 없다라고 했으니까 사실 뭐라고 적기가 상당히 애매해요. 그런데 7번이 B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7번이 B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자, 잠깐 지우고 볼게요. 7번이 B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사실 4번과 7번은 둘 다 남자기 때문에 함부로 섣불리 판단하기가 어렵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2번을 조금 볼 건데요. 2번은 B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유전병입니다. 그 말은 우성이다라는 거, 유전병의 우성이다라는 거 찾아낼 수 있죠. 그런데 방금 말했다시피 4번과 7번이 DNA 상대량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함부로 성인지 상인지 해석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가정하지 말고 우선 그 다음 그 자료들을 보는 게 더 좋아요.
자, 8번에서 C라고 하는 값이 두 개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C라고 하는 값 체크해 볼게요. 우선은 C라고 하는 값을 체크하려고 봤더니 어찌되었든 8번은 C를 두 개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에서 8에서 디귿이 발현됐다라고 했기 때문에 C를 가지고 있다면 유전병이 발현될 것이고 C'은 정상이다라는 거 체크되겠죠. 자, 그렇다면 또 같은 방식으로 5번이 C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발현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럼 C를 하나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현되지 않은 거니까 C'이 우성이다라는 거 체크 가능하겠죠. 자, 여기까지는 수월하게 따라왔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떤 것이 성에 있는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성에 있는지 상에 있는지만 해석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4번하고 5번이 둘 다 1이라는 거예요. 아, 여기 상당히 중요하죠. 선생님이 똑같은 DNA 상대량인데, 자, 여기 잠깐 적겠습니다. 동일한 DNA 상대량이다. 그런데 성별이 다르다. 그런데 표현형도 다르다. 이러면 성염색체 유전이다 라고 해석 가능하다. 왜 그런지 바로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러면 4번이랑 5번 딱 보자마자 쓸 필요도 없는 거죠. 성별 다른데 표현형 4번은 발현되었고 5번은 발현되지 않았다. 아, 그런데 DNA 상대량 같다. 어디에 있다? 그렇죠. 얘네들은 다 성에 있다라는 거 체크 가능하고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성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그대로 써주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쓰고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필요한 것만 빨리 보고 넘어가는 게 우리한테는 훨씬 더 이득인 거니까. 자, 그렇다면 A만 이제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A가 해석이 가능한 부분은 결국은 성염색체 유전이다 라고 했으니까 어디 찾아주면 된다? 성염색체 유전이니까 아빠와 딸의 관계 또는 엄마와 아들의 관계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한 거죠. 그럼 아빠와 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기역이 발현되었죠. 그런데 딸한테서 발현이 되지 않았어요. 아, 아빠 유전병. 그런데 딸이 정상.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아빠가 유전병밖에 없다. 성이니까. 그랬을 때 딸에게 줬는데 딸이 정상이 됐다라는 것은 정상 유전자가 우성이다라는 뜻인 거죠. 그럼 정상 유전자가 유전병 유전자에 대해 우성이다 체크 가능하니까 바로 문제 내려가겠습니다.
기역번 디귿은 열성 형질이다. 체크됐고요. 다음 5번, 2번 니은에 5는 A와 C가 함께 존재하는, 자, 이런 문제도 다 쓰지 않고서도 가능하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해버리는 게 나은 거죠. 자, 5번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행스럽게도 여기 DNA 상대량이 다 나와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럼 우선 5번이라고 하는 사람은 C를 두 개 가지고 있다. 그리고 5번은 어떻게, 죄송합니다. C와 C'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떻게 돼 있다? BB를 가지고 있다. 라는 거 해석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8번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 5번으로부터 나아졌으니까, 5번으로부터 만들어졌으니까, 자, 그럼 8번도 써볼게요. 왜냐면 8번도 DNA 상대량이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럼 8번은 C, C에 B, B prime이겠죠? 여기가 이렇게 됐으니까. 그러면 이것을, 그렇죠, 5번으로부터 전달받았다. 자, 그러면 4번이 B prime C, Y가 되는 거고, 자, 7번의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7번이네요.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 잠깐 지우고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볼게요. 8번은 C가 두 개 있다. 체크돼 놓고, 그 다음 8번은 지금 니은이 발현되었다라고 했으니까 니은을 발현을 하려면 B'을 무조건 가져야 되는 상황이네요. 자, 그렇다면 아빠로부터 B'을 받았을 거고 여기는 C하고 연관된 거 받았을 테니까, 그렇죠. 여기는 B가 되겠죠. 그럼 아빠한테 B' 받았을 테니까 아빠는 B' C 체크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라고 하는 값을 찾아낼 건데요. <clears throat> 자, 8의 유전자형이 지금 무엇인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유전병이 열성이다라는 걸 체크를 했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도 유전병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 유전자를, 그렇죠, 아빠한테서 받았다라는 말이 되는 거니까 아빠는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염색체 조합을 엄마로부터 받았다라는 거니까 엄마 것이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겠네요. 그러면 사실 물론 여기도 써놓고 가도 되지만 여기서 바로 C가 A'가 있으니까 틀렸다라고 가져가고 빨리 내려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디귿번 6과 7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가 기역과 니은이 모두 발현될 확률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7번부터 우선 구해줘야 되겠네요. 그런데 7번의 경우에는 A가 정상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무조건 여기에 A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5번의 표현형이 그렇기도 하고요.
그러면 A, B, C prime Y가 되는 거고요. 6번 가겠습니다. 6번의 경우에는 기역이 발현되지 않았고요. 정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 대해서도 지금 발현이 됐으니까 또 이 B prime이 우성인 상태네요. 다음 6번이 발현되지 않았다인 거니까 결국은 이것도 다 우성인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3번으로부터 출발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번부터 할게요. 자, 3번의 경우에는 정상 하나씩만 써주면 되니까요. B, 니은에 대해서도 정상, 그리고 디귿에 대해서는 문제에서 니은이 발현되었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발현 유전자 C, Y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6번은 A, B, C 갖게 되는 상황인 거고요. 네, 이 문제에서 우선 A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정상이어야 되는 거니까 A가 하나 있으니까 우선 킵해놓고요. 그 다음 B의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되죠? 그렇죠. B prime 지금 가져야 되는 상황이고요. 다음 6번이라고 하는 사람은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C prime 가지고 있는 상황으로 체크해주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우선 문제 자체에서 기역과 니은이 모두 발현될 확률이에요. 그럼 B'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있으니까 사실 여기 있는 유전자가 무엇인지도 확인을 해야 되긴 하겠네요. 그쵸? 자, 그렇다면 결국은 1번으로부터 해서 얘도 다시 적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이라는 사람은 A prime 가지고 있고요. 다음 니은에 대해서 B prime 가지고 있고요. 다음 1번의 경우에는 발현되었다라고 했으니까 C 있는 상태로 Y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6번 엄마는 A prime, B prime, C 아빠한테서 우선 받았을 거고요. 기역에 대해 정상이니까 A 있을 거고요. 니은에 대해서 유전병이니까 B prime 우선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놓고 봤을 때 무엇을 알아낼 수 있는 거냐면 우리가 지금 이 유전자, 이 염색체 조합을 아빠한테서 받았죠. 그럼 결국은 이걸 엄마한테서 받아야 되는데 엄마가 지금 이 상태예요. 그쵸? 그 말은 이것이 이염색체다라는 게 확인이 되는 거니까 그럼 우리는 이 자리가 A다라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자, 그럼 A 적어놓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네, 우리가 기역과 니은이 발현되려면 A prime, A prime 그리고 B prime 있어야 되는데 A prime, A prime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없네요. 그래서 제로 체크돼서 답은 기역만 체크 가능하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유전 문제에서는 모든 조건들을 다 활용을 하는 건 맞지만 그 모든 조건들을 활용해서 성염색체인지 상염색체인지 우성인지 열성인지만 해석해놓고 빠르게 문제 보기로 내려가서 무엇을 구하라고 했는지를 먼저 체크한 다음에 필요한 것만 최대한 쓰고 필요한 단서들만 빠르게 캐치하는 것도 쉽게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겠죠. 네, 질문해준 친구 이 부분 잘 체크하시고요. 혹시 질문 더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